자, 유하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아스텔리아 이제 네 번째 이야기, 그 마지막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3화에서 던전이랑 콜로세움에 대한 공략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자, 이번 영상은 35렙까지 또 육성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자, 35부터는 2차 전직. 자, 2차 전직을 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소서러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소서러 같은 경우는 얼음 마법 같은 경우를 썼을 때 몬스터가 얼거든요. 몬스터가 얼 때 그거를 이제 공격을 하면 몬스터 같은 경우는 저한테 공격을 안 하고 언체로 제 공격을 받는 이제 그런 게 확실히 좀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소서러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소서러로 한번 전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서러 한번 눌러볼게요. 3, 2, 1. 경험치 3만 소모 딱. 오, 2차 전직 드디어 했습니다. 무려 한 달 걸렸습니다. 예. 자, 이제 소서러로 2차 전직을 했고, 이제 제가 35렙 때 배운 이제 meteor 스킬과 블리자드 스킬 설명, 그 다음에 2차 전직에 대한 이제 간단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단 캐릭터 진화와 캐릭터 강화가 있는데요. 자, 캐릭터 진화를 보시면 제가 선택한 직업인 소서러가 있고, 그 다음에 wizard, witch가 일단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wizard 같은 경우는 최강의 공격자, 강력한 화염 마법으로는 이제 화염 마법으로 눈앞에 모든 적을 불태우는 마법사. 그 다음에 소서러 같은 경우는 마나의 이해자, 적을 얼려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신속하게 처리하는 마법사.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치, 저주 마법의 대가, 뇌신의 축복을 온몸에 두르고 전장을 누비는 마법사입니다. 자, wizard부터 이제 한번 보면 2강, 이제 별 2성 있죠. 2강, 그 다음에 4강에서 이제 새로운 스킬들을 이제 배울 수가 있고요. Blood Moon 스킬과 Ascend Flame 스킬, 그 다음에 소서러 같은 경우도 2강이랑 4강에서 이제 Flowing 스킬과 아케인 필드 스킬, 그 다음에 이제 위치 같은 경우도 플리커 스킬과 그 다음에 Call Lightning 스킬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1강부터 5강까지의 이제 스킬이 보이잖아요. 캐릭터 강화를 보시면 이제 앞으로는 습득을 하는 경험치가 곧 캐릭터 강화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현재 나의 강화 레벨은 빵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쵸? 1레벨로 이제 강화를 하기 위해선 총 120만 정도의 경험치를 더 올려야 돼요. 제가 지금 25만 8천 정도의 경험치를 올렸는데, 자, 120만 경험치를 더 올리고 이 캐릭터 진화에서 아이스 스피어 1성 스킬인 이제 아이스 스피어를 배워서 좀 더 강력한 스킬을 이제 쓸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2차 전직 이후에는 열심히 또 메인캐 안 낀 거 있으면 깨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파티, 이제 파티 또 서브 퀘스트도 깨고 열심히 또 1캐나 이런 걸 하면서 경험치를 계속 이제 모아서 이렇게 또 캐릭터 진화해서 여러 가지 또 스킬들을 배우는 그런 육성 시스템이 기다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2차 전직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마치고 35렙 때 이제 새로 배운 스킬, 자, meteor, 그 다음 블리자드에 대한 스킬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자, 스킬 사용 조건은 아케인 소울 3개 이상이 있고요.
Meteor 같은 스킬은 아케인 소울을 사용하여 Meteor를 소환한 뒤 선택한 지면에 떨어뜨려 범위 내 모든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불완전 연소 상태로 지속적인 피해를 주고요. 블리자드 스킬은 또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Meteor와 같이 아케인 소울이 3개가 소모가 되고요. 그 다음에 자신 중심으로 거대한 눈보라를 일으켜 범위 내 모든 대상에게 여러 차례 피해를 주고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며 한기 상태를 부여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35레벨의 스킬인 Meteor와 블리자드 스킬이 앞으로 중요한 또 스킬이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보시면 능력치도 지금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여기 보시면 이베라 요새 밑에 퀘스트가 받는 게 있거든요. 펜바라고 여기서 몰이사냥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메이지의 꽃은 이제 몰이사냥 아니겠습니까? 소서러 같은 경우도 이제 몰이사냥에 특화가 되어 있는 2차 전직이라고 해서 이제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기 제가 못 돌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얼마나 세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editation으로 여기 아케인 소울, 이거를 또 이 아케인 소울을 이용해서 또 이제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고, 원래 불속성 스킬만 써야 아케인 소울을 늘릴 수 있었는데 이 Meditation을 배우면 32렙 때 배우면 이 Meditation 스킬을 배우면 이제 아케인 소울을 3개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35렙 때 새로 배운 Meteor부터 써볼게요.
이것이 기사의 숙명입니까?
Meteor부터. Meteor 시전 조금 깁니다. 시전 딱, 와, 씨. 타격감이 기존에 있던 스킬이랑은 좀 클래스가 달라요. 이런 스킬들을 지금 많이 썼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스 스피어나 파이어 버스트, 약간 좀 스킬 자체가 좀 약간 작은 스킬들을 많이 썼는데, 자, 여기서부터 뭔가 타격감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35렙부터. 다음은 새로 배운 블리자드. 블리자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되면, 와, 이거 봐. 눈보라를 일으키면서 여기 애들을 원래 아이스 스킬을 쓰면 3마리밖에 지금 원래 빙결 상태가 안 됐었거든? 근데 이걸 쓰면은 여러 마리가 한 번에 빙결이 돼요. 그래서 훨씬 더 몰이사냥을 하면서 좋은 효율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쿨이 1분이기 때문에 1분 동안 원래 기존에 있던 스킬들을 계속 이렇게 또 쓰면서 1분 쿨 돌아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돌아오죠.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법 그래픽이나 이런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또 이제 Meditation으로 아케인 소울 늘려주고, 그 다음에 Meteor 기전.
이것이 기사의 숙명입니까?
오! 원래 지금 이 몬스터들이 레벨이 49레벨 몬스터예요. 근데 죽이고 있어, 이거를. 그만큼 이제 소서러 같은 경우가 메이지 자체가 원래 레벨이 낮아도 높은 레벨의 몬스터를 잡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장점이 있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또 몰이를 하면서. 그 다음에 세이비어 이제 엘리고스 아스텔을 소환을 하면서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비어 같은 경우는 진짜 제일 센 아스텔이죠. 엘리고스 소환. 그 다음에 아까 있었던 블리자드랑 Meteor를 블리자드. 오, 간지나죠? 엘리고스의 특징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자신 중심으로 점점 큰 범위의 벼락을 일으켜 범위 내 모든 대상들에게 피해를 준다. 약간 범위 스킬이 장점이에요. 범위 스킬이 장점이기 때문에 또 이제 라이트닝 필드 같은 자신 중심 및 주변 6방향 전격 지역을 생성하여 전격 지역 내 대상에게 피해를 준다. 그래서 몰이 사냥을 할 때는 이 엘리고스를 한 번씩 소환하면 아주 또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더 이어서 소개해드릴 내용은 10월 15일 날 있었던 업데이트 내용 중에 성장 던전 레벨 하향 조정이 있었습니다. 이제 동률의 전당 같은 경우가 원래 30레벨 던전이었는데 28레벨로 하향 조정을 하고, 마카르잔 분지 같은 경우가 원래 35레벨에서 30레벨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자, 마카르잔 분지부터 이제 보스 드랍 아이템에서 파템이 이제 희귀템이 이제 드랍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한 번도 가지 못했던 마카르잔 분지를 한번 이제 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소설에 대한 효율도 같이 보고요. 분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분지 파티를 많이 구하더라고요. 파티 사냥을 하는 것도 좋겠지만 일단 30레벨 던전이니까 혼자서 한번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효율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러가 이제 두 명이니까 확실히 이제 진행을 하는 거는 뭐 무리 없겠죠. 이제 소서러 같은 경우는 몰이 사냥이 특화가 돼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몹을 모아서 한번 또 진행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또 말을 탄 다음에 이렇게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유저분들이 이런 식으로 몹을 많이 모으더라고요. 한 곳에 모아서 물약을 먹으면서 그 다음에 meteor. 오우, 너 무리했나? 어우, 야, 이렇게. 와, 이 타격감 보소? <laughs> 와, 뭐야. 방금 못 먹는 거 봤어요, 님들? 쩌는데? 근데 대신 비로고의 희생이 있었어요. 이렇게 아스텔이 만약에 사냥을 하면서 죽으면 쿨이 있어요. 4분 뒤에 또 이제 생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카드 한 장을 잃어버린 거죠. 근데 대신 그다음에 뭐 다른 아스텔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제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 배운 스킬 중에 또 블리자드. 블리자드. 오, 다 올려버려요. 동결 스킬이 짱이에요, 역시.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전직을 하기 전에는 사냥을 거의 못했을 거야. 사냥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2차 전직을 하고 나서 능력치도 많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35레벨 스킬도 두 개나 이제 배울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또 한 번에 모으고 싶다. 야, meteor cool 좀 기다릴게요, 님들. 한 번에 또 모아보자. 모아보자. 쿨 돌아왔다. 너무 많이 모으면 한 번에 내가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적당하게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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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잠깐만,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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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왜 이렇게 느려졌지? 야, 잠깐, 아스텔, 잠깐만, 아스텔이 희생당할 것 같은데? 아, 일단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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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아, 잠깐만!
잠깐만 쉬었다 올게요.
님들 이거는 이런 식으로 교통사고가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을 많이 부리면 이런 식으로 전멸을 당할 수가 있어요. 예. 엘리고스 한번 소환, 이럴 때 이제 세이비어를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 세이비어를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신에게만 진실을 말.
잠깐만. 아, 물약 5초 남았다. 아.
잠시 후퇴하겠습니다.
너무 과욕은 금물이에요. 예, 이렇게 됩니다. 일단 그래도 셀라의 가오. 요 셀라의 가오가 있으면 부활이 무료예요. 그리고 이제 경험치도 10% 증가하고 텔레포트 비용도 무료고 아이템 탐색도 이제 또 자동으로 되고. 열렸다. 보스 왔습니다, 님들. 원래 여기가 35레벨 던전이었어요. 분지 이제 마카르잔 분지라고. 근데 이제 30레벨을 완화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파티 사냥을 해서 요 파템을 지금 파밍을 하고 있거든요. 파템을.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혼자 와봤는데 4인 파티를 하면 이제 아이템 드랍률이 올라간다고 들었거든요. 이제 네, 그래서 무조건 파티를 꾸려서 오시는 걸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스를 온 것 같습니다. 보스를 왔고 투란에 거쳐 뭐
왔구나, 노르덴의 광견놈. 노르덴 따위가 이 끔찍한 세상에서 널 구원할 수 있을 것 같나?
얼굴 보소?
네 놈의 아트라를 뽑아 우리 신의 일부로 만들겠다.
오, 좀 셀 것 같아요. 야, 일단 한번 싸워볼게요.
그리고 기사의 긍지를 걸고
이렇게 가자. 아켄소울 올리고 meditation으로 가자. 세이비어, 소환, 엘리고스.
당신에게 진실을.
하긴 엘리고스가 근데 전투력이 5400이나 되다 보니까 보스는 금방 죽는 것 같아요. 그쵸? 아, 새로 배운 메테오.
별의 힘이 있어야 더 싸울 수 있습니다.
오, 좋아요. 넘어졌다. 근데 거의 다 죽었어. 거의 다 죽였어. 오, 쉣. 세이비어 한 마리. 브라가도 소환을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너무 세다, 야. 얘도 소환.
<laughs> 얘도 소환. 오케이. 근데 깼네? 소환하자마자 깼네? 일단 클리어 타임이 제가 <laughs> 32분이나 걸렸거든요. 예, 조금 오래 걸렸죠? 솔플보다는 파티 사냥하시는 걸 다시 한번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J라서 B등급이에요. 근데 이렇게 등급이 낮게 나와도 여기 던전을 도는 궁극적인 목표 중에 하나가 파템 파밍도 있겠지만, 오, 하나 나왔네! 마법사의 의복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고급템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제 이제 가보시죠. 이거를 한번 강화를 한번 해볼까요, 님들? 어차피 5강 있으니까, 끼고 있으니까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파템 이제 장비를 한번 강화를 해볼게요. 3, 2, 1, 딱. 3강까지는 100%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만약 실패를 했을 시에 아이템이 파괴가 됩니다. 예. 아! 이거는 <laughs> 이게 복구 같은 건 없습니다. 아이템이 그냥 파괴가 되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아이템 강화를 해서 이제 하나하나 또 이제 장비를 고강화를 시키는 이제 그런 모습을 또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오늘은 2차 전직에 대한 소개와 35레벨을 찍고 나서 배운 메테오, 블리자드 스킬 등을 알아봤는데요. 한 달 동안 아스텔리아 로얄 프로모션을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된 PC MMORPG를 할 수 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플레이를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유저들을 생각하는 좋은 운영과 업데이트로 승승장구했으면 하기를 바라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